Uh-huh.
형 스피커!
Listen up.
야, 가보자.
My sound. Yo, get up. Stand up. Everybody, get your hands up. Oh, oh, oh. Sing. All my ladies.
Yeah, if you want to just shake that ass.
All my fellas. Oh.
If you want to yo, clap your hands.
All my ladies.
Everybody.
All my
If you really wanna bounce with me.
All my ladies.
Oh, Oh, yo D J.
fellas. 둔탁한 비트 소리 위에 그려보려 해 내 미래. 짜여진 틀 속에 여백의 미를 봐. 어, 하얀 비트 위에 수십 수백 가지의 색깔의 물감 가지고 있는 나와 가사가 선택을 해봐. 요 그림을 들어봐, 라임을 바라봐, 공기의 진동에 네 몸을 맡겨봐.
생각의 폭을 넓혀주는 빈속에 자유로운 흔들림에서 나오는 그림하고 힙합의 정답 문제없는 해답. 다른 인간 매길 수 없는 내 인생의 가 Yo 팔레트에 물감을 섞어 고 연습장에 가사를 적어 비트라는 주어지에 내 인생에서 얻은 내 생각의 소리를 그려.
All my ladies.
Yeah, if you want it, just shake that ass.
All my fellas. Oh.
If you want it, yo, clap your hands.
All my ladies.
Everybody.
All my
If you really wanna bounce with me.
All my ladies.
Oh, Oh, yo D J.
fellas.
재민아, 태희한테 전화 왔어.
어, 알았어. 나 나중에 전화할게. 저 하늘 높이 난 날 수 없어도 그래도 절대로 바닥을 뛰지 않지. 엠아이씨를 통해 가슴 속에 퍼진 목소리 그 의미 이미 정해지. Yo, O to the two, 우린 에이피 sound. 고군분 two now I sound. 이건 마치 one two 같은 second round. 준비됐어 모두 다시 한 번 더 bounce.
나에게 손을 받고 손을 들어 박수 음악에 몸을 맡겨 마음대로
춤춰. 네가 원하는 음악과 함께 기쁠 때 슬플 때 너에게 갈게.
이 순간 나의 모든 감각 너를 향해 나의 팽가족 역시 너를 위해 존재해.
음악이 없는 내 인생은 세상 없는 법. 미래가 없어 꿈을 꿀 수조차. All my ladies.
Yeah, if you want it, just shake that ass.
All my fellas. Oh.
If you want it, yo, clap your hands.
All my ladies.
Everybody.
All my
If you really wanna bounce with me.
All my ladies.
Oh, oh, yo D J, drop like guitar.
나 정훈인데 내가 성공해서 네 앞에 설 거니까 딱 기다리고 있어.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어떻게 갖다 대는 옷만 이렇게 하나도 안 어울릴 수가 있니? 어? 어? 어머? <laughs> 신발은 예쁘네. 넌 네 몸 중에 발이 제일 예뻐 이년아. 나와. 야 뚜꼬리 너 내가 뱃살 빼라고 몇 번을 말해! 아유 진짜.
Hey D J, don't stop the music. 바로 이 music 마치 내 인생의 휴식. 얼마큼 고상의 무게에 비해 너무 작은 내 어깨가 견디기 힘들지. 언제나 뮤직은 내게 힘을 주는 그러니 나 사랑할 수밖에. 소리의 세계에서 살아갈 수밖에.
그럴 수밖에 없기에.
Oh my lady, yeah. If you want to just shake that ass.
Oh my fellas, oh.
If you want to just clap your hands.
Oh my lady, everybody, all the back.
If you really wanna bounce with me.
Oh my ladies, oh my fellas,
Everybody get loose, bring it down.
Oh my ladies,
yeah. If you want to just shake that ass.
Oh my fellas, oh.
If you want to just clap your hands.
Oh my ladies, everybody, all the back.
If you really wanna bounce with me.
Oh my ladies, oh my fellas,
Everybody get loose, bring it down.
My name is 음악 손을 들어 박수 음악에 몸을 맡겨 마음대로 춤춰. 네가 원하는 음악과 함께 기쁠 때 슬플 때 너에게 갈게.
이 순간 나의 모든 감각은 너를 향해. 나의 팬가족이 역시 너를 위해 존재해.
음악이 없는 내 인생은 세상 없는 몸 미래가 없어 꿈을 꿀 수조차 없는 너.
자, 드디어 쇼케이스 날짜가 잡혔다.
타임스퀘어 때는 one cast 공연을 이 공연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어, DOC 공연을 타임스퀘어에서 공연을 하다 보니 그러니까 one cast 가지고는 좀 배우들의 좀 완벽한 몸 상태로 공연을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조금 생겨나서요. 저희가 두 달 장기 공연을 가면서 어, 예전에 했던 타임스퀘어 원년 멤버들도 너무나 잘하지만 새로운 멤버들의 또 새로운 색깔로서 또 더 좋은 공연을 관객들한테 좀 더 완벽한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더블 캐스팅 시스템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제 가장 그 타임스퀘어 공연과 동수아트센터의 가장 차이점은 그러니까 관객석과 어, 그 무대가 굉장히 근거리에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타임스퀘어 공연은 조금 더 먼 느낌이 있는데 이 공연장은 좀 더 가까운, 그러니까 배우들의 세세한 표정이랑 움직임들이 너무나 잘 보이는 극장이기 때문에 어떤 큰 드라마적인 어떤 템포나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당겼고요. 그리고 배우들의 연기에서 좀 더 섬세한 연기 톤을 좀, 어, 가지고 갈 수 있게 디테일한 연기 톤을 좀 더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초연 때 이 세 명의 어떤 신인의 힘으로 그러니까 오랜 연습 시간과 함께 그런 부분에서 초연의 캐릭터를 잘 만들어 왔는데요. 그러니까 이, 어, 새로운 캐스팅 이제 기존에 이제 뮤지컬 좀 하셨던 친구들, 그 이제 이 친구들이 그러니까 또 다른 색깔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초연 멤버들의 어떤 신, 물론 이제 정원영 씨 같은 경우는 신이라고 말할 수는 없고 워낙 잘 해왔던 친구지만 뭐 그 친구들과 또 다른 차별성을 가지고 있고 그들이 또 이제까지 해왔던 뮤지컬의 스타일과는 정말 다른 또 이제 랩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지고 온 경험과 또 새로운 랩의 장르를 추구해 나가면서 좀 이런, 이런 기존의 캐스트들과 좀 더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있고, 아마 관객석에서 이제 앞으로 공연된 이들과 함께하는 공연을 봤을 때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오씨의 음악으로 주크박스 뮤지컬을 만들었느냐는 질문을 초기에, 초기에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저희는 음, 굉장히 명료합니다. 디제이 디오씨의 노래가 갖고 있는 어, 힘, 대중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주크박스 뮤지컬을 만들기에 적합하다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고요. 그게 이십 대, 십 대부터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어, 통과할 수 있는 어, 음악의 대중성을 포함하고 있고, 그 노래들의 가사나 어, 여러 뭐 힙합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들이 어, 어떤 그 주제, 그러니까 우리 작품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젊은 음악하는 친구들의 성공과 어, 혹은 그, 그들의 음악 정신을 표현하기 굉장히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먹은 영애씨라고 하는 저희 티비엔의 어, 컨텐츠를 갖고 어, 무, 어, 뮤지컬을 만들어, 만든 작품을 제작 발표를 했었는데요. 저희가 어, 디제이 디오씨 음악도 저희가 음악 사업을 하고 있는 씨제이 이엔엠에서 만들어서 또 다른 컨텐츠로 converse를 하는 부분이 있고요. 막다먹은 영애씨도 사실 드라마를 뮤지컬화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사실은 오랜 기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저희가 one source multi use를 하고 어, 컨텐츠를 생산하고 배급하고 어, 만드는 그런 회사가 가져야 될 시너지 사업의 좀, 어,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고요. 어, 글쎄요, 주크박스 뮤지컬을 만드는데 성재준 연출님 이자 작가님 옆에 계시지만 어, 기존의 창작보다 어, 몇 배의 노력이 사실은 들어가셨어요. 어려웠고 그다음 그, 그만큼 또 뿌듯한 점도 있는데 어, 스트릿라이프 통해서 주크박스 뮤지컬의 한국 주크박스 뮤지컬 또 다른 그 좀 각을 세우고 싶고요. 이후에 다른 주크박스 뮤지컬은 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오빠 많이 바쁜가 봐. 연락이 안 되네. 내일 첫 방이지? 아, 긴장되겠다. 그래도 우리 오빤 잘할 거야. 그치? 방송 꼭 볼게. 오늘 좋은 꿈 꾸고 내일 첫 방 잘해.
세희 씨, 십이 번 방이야.
네. 네.
오늘도 수고하고.
네. 안녕하세요. 디제이 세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나 오늘 밤 사랑스런 그대가 깜빡고만 꿈을 꾸게 해줄.
나 오늘 밤 사랑스러운 그대가 더 달콤한 꿈을 꾸게 해줄래. 오케이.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마음은 떨렸어. 차가운 너의 눈빛이 나를 얼렸어. 그런 내가 감추려 애써 노력했어. 왠지 조금 창피하기도 했어. Yo, 조금 더 너와 얘기하고 싶어.
너 이뻐 이뻐 매력있어.
이대로 널 보내고 후회하기 싫어. 오늘 밤은 이 밤은 너와 같이 있고 싶어. 너를 절대 쉽게 쉽게 보지 않아. 이 밤은 더 깊게 깊게 빠지잖아. 오늘은 너 절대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아. 참지만 너도 나를 원하잖아. 너는 지금 너무 생각이 많아. 내 얘기 들어. 이제 눈을 가만히 감아. 너에게 너무 많은 것을 원하지 않아. 널 두고 떠나지 않아. 나 오늘 밤 사랑스러운 그대가 더 달콤한 꿈을 꾸게 해줄래. 나 오늘 밤 사랑스러운 그대가 더 달콤한 꿈을 꾸게 해줄래.
오케이. 너와 있으면 총알처럼 빨라. 시간은 순간은 다시 오지 않아. 이 밤은 우리 제법 어울려. 실과 바늘 원해 너만을 어, 이 밤을.
너와 있으면 총알처럼 빨라.
시간은 순간은
다시 오지 않아. 이 밤은 우리 제법 어울려.
실과 바늘 원해 너만을 밤 그대가
이 밤을 오늘 밤 그대가
달콤한
더 달콤한 꿈을 꾸게 해줄래.
나 오늘 밤 사랑스러운 그대가
그대가 더 달콤한 꿈을 꾸게 해줄래. Yeah, yeah.
감사합니다.